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경산지역 영천최씨 화수회를 시작했습니다. 국민 의례는 생략하고 조상님들에 대한 묵념을 하겠습니다. 전부 다 일어나 주십시오. 전체 묵념. 바로 자리에 앉으십시오. 원래 개선은 하고 하는데 제가 선조에 대한 감사의 마음에서 먼저 했습니다. 그럼 제 한자부터 회장님의 개선을 읽겠습니다. 회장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영천최씨 경산화수회 개회식을 선언합니다.
이어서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영천최씨 경산화수회 종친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판서공파 이십팔 세손 남포공 문중 회장 최한보입니다. 바쁘신데도 불구하시고 자리를 빛내주신 예, 경산시 시의원님 박미옥 의원님과 김현수 의원님 그리고 우리 대종회 회장님 최우광 회장님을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종친 여러분께서도 많이 참석하여 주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배우니 감사합니다. 오늘 준비한 것은 많지 않으나 즐거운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 회장님이 어, 내비를 소개하셨는데 어, 그중에서 제가 누락된 분 다시 한 말씀했습니다. 어, 우리 정왕 회장님 모셨고 박미옥 시의원님 오셨습니다. 어디 계시나? 예, 김인수 시의원 오셨습니다.
어, 전 경산시장님이신 최병국 어, 시장님 모셨습니다. 어, 전 전매청장님이신 도재원님 모셨습니다. 어, 어, 문학박사이신 호경 김종국 박사님 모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우리 예손이신 수필가 전명서 선생님 모셨습니다. 어, 최공학 회장님 일어나셔서 인사하면, 우리 영천최씨 전체 총중 회장님이십니다.
예, 먼저 경산지역 영천최씨 화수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제가 어, 대종회를 맡으면서 여기 한 대여섯 분 참석을 한 것 같습니다. 오늘 그 주최가 아마 판서공 공남문중에서 주최를 하신 것 같아요. 가장 많이 오셨네요. 늘 화수회가 방금 여마 오면 신납니다. 우리 대종회는 별로 이렇게 관심을 안 가져주시니까 좀 서운하네요. 근데 옛날 우리가 농경사회에서는 뭐 산업사회를 거치면서 지금 최첨단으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종방관도 없어졌고 대소관도 없어져 버리고 알아서 개인적인 생활을 하다가 바쁘다 보니까 이 영천 대종회가 단합이 조금 부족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 대종회를 맡으면서 단합 활성화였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조금만 옛날에는 우리가 그 농경사회에서는 상당히 그 부족, 그걸 많이, 품앗이를 많이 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상당히 단합이 잘 됐죠. 지금은 배도 부르고 뭐 생활도 넉넉하니까 별로 뭐 일가도 필요 없고 이웃도 필요 없는 시대가 지금 다가오고 있는데 참 안타깝네요. 그 여기에 우리 경산에는 지금 오늘 여기 모이신 파가 다섯 개의 파가 있습니다. 첫째, 종재공 자인영동이 있고요. 두 번째, 그 우리 군수공파 원당 그 다음에 있는 게 우리가 용계, 용계서원이 있죠. 원당, 군수공파 원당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산에 알고 있습니다. 오산. 아마 목사공이 제가 그 주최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고, 외촌, 용서면 외촌에 우리 진사공파가 있습니다. 그 진사공파가 조금 덜 보이네요. 그 보니까. 그, 그런데 그 우리가 그 밖에 나가서 우리가 인사를 할 때 그 본관이 어딥니까? 라고 물을 때가 있습니다. 그 영천최씨라고 합니다. 아, 영천최씨도 있습니까? 소리를 많이 들었을 걸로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영천최씨도 있습니까? 하는 사람 있죠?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영천최씨는 명문가를 만들어야 됩니다. 만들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 돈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그 마음이 필요한 겁니다. 마음이 필요가 도와줄 때 우리 명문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행사를 주관하시는 우리 최한부 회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종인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 제가 또 한 분을 어, 빠뜨렸네요. 전 우리 문중의 회장님이신 최 한자 솔자 어, 회장님도 참석하셨습니다. 어디 계시노? 아, 왜? 아, 어, 예. 아, 아, 예. <laughs> 예. 예. 어, 우리 그 우리 지역 우리 요 담당 지역에 시의원 두 분 오셨는데 우리 또 우리 뭐 문중과 또 직접 관계도 있고 이 지역의 시의원이시기에 두 분한테 간단하게 축사를 드리겠습니다. 예, 근데 어, 우리 박미운 의원님, 김인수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용성이 지역구인 박미옥 시의원입니다. 어, 오늘 또 영천시 저도 <laughs> 처음 들었거든요. 또 이런 또 귀중한 시간에 또 저희들이 와서 인사드릴 수 있어서 반갑기도 하고 또 우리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저희 어, 밀양 제가 어린이 친정아버지 박씨이신데 제 친정 엄마가 탐진채 씨이십니다. 그래서 그 두 분 사이에서 잘 커가지고 지금 경산에 시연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이렇게 인사드리러 올 때는 또 여러 가지 또 배우기도 하고 존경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또 혹시라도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예산이나 또 여러 가지 하시고자 하시는 일들이 있으면 저희들 우리 김인수 의원과 함께 또 최선을 다해서 돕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뵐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셔서 감사의 말씀도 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지역의 시의원 김인수입니다. 예, 또 역사 깊은 우리 영천 최씨 오늘 문중에 화수회를 갖게 됨을 어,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또 초대받아서 더 이렇게 감사한 마음을 가집니다. 인근에 그 장인원당이나 또 외촌 또 이 지역에 우리 영천 최씨 분들이 많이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전부 다 이렇게 가족들이 문중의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어, 정도 많이 나누시고 또 우리 문중을 위해서 또 많이 생각하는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박미옥 의원님하고 저는 이제 그 용성이 지역구이기 때문에 물론 그, 그 암양도 지역구고 동구동도 지역구입니다만은 하여튼 용성에 늘 이렇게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 크고 작은 심부름 있으면 늘 시켜주시고 늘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최병국 또 전 시장도 참석해 주셨는데 오늘 자리가 더 뜻깊은 것 같습니다. 예, 문중의 발전과 또 뿌리를 생각하는 그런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우리 회장님 나오셔서 어, 강문중 어, 대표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어, 제가 아까 오늘 그 외촌에 어, 그 문중에 최한구 최중구 회장이 뭐 내일 뭐 마실 전체 화전한다고 잠시 다녀왔다 갔습니다. 외촌에서 오신 분 계십니까?
아, 오늘 예.
내가 안 보이나 같더라.
다음은 자인 원당의 어, 문중에 어, 아까 그 몇 분 전화 오셨던데 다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 못 오신데 혹시 원당에서 오신 분들 계십니까? 아, 예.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예. 자인 신도에서 오신 분들 일어서 주십시오. 예, 저 뒤에 몇 분 오신 분. 고맙습니다. 진량, 진량 영동에서 오신 분. 예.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어, 우리 용성 공남문중 일어서 주십시오. 고, 공남 판서공파 문중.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이렇게 우리는, 어, 같은 자손으로서 단 일 년에 한 번이지만은 이렇게 화합대회를 하고 해서 아주 뿌듯하고 고맙습니다. 이야기 하다 보니까 미처 제 소개를 한번 못했네요. 저는 이십구 세손 최주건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어서
안 보이지?
감사님의, 어, 이천이십삼 년도 감사 보고 및 찬주 내용 말씀드립니다. 감사님. 아, 백, 아, 예. 그거는, 어, 그리고 감사나 안건이나 건의사항은 시간관계상 식사 후에, 어, 관계자분들과 의논하는 걸로, 어, 간주를 하겠습니다. 이상으로서, 어, 경산지역 영천 최씨 화수회를 마치고 이 부 행사는, 어, 경산지역 한복회와 예, 예, 예. 어, 어, 최한성님께서 준비한 한마당 올림 잔치와 일가분들의 노래장 경연을 하겠습니다. 하여튼 또, 어, 이 자리를 빌어서 은혜 전한 최한성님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경품도 있고 식사 바로 가시지 마시고 많은 참여, 어, 부탁드리고, 어, 저 맛있는 점심 잡수시고 이 차, 어, 어, 잔치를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공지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영천최씨 어, 대종회와 영천시가 주최하는 행사인 최무선 장군님 탄신 칠백 주년 기념행사 및 추모제를 이십일일 날 월요일, 어, 과학의 날에 영천 최무선 장군 기념관에서 실시합니다. 우리 일족들이 많이 참석해서, 어, 해주시기 바라고, 어, 열 시부터 시작하면서, 어, 우리 국각 치주의 한복 옆에 뭐 한만 잔치도 많이 있습니다.
주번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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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홉 시 반.
어, 예.
아, 아, 정정하겠습니다. 열 시가 아니고 아홉 시 반에 하는 걸로 어, 전해드렸습니다. 음, 감사 내용 그럼 잠깐만 말씀하세요. 영천이 총재공부. 예, 영천에서 오신 총재공부 회장님, 음, 일어나 주십시오. 예. 저는 오신 줄 몰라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몰라줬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 집 그 종손 최원규라고 합니다. 삼십일 세 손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그 제가 감사 내용을 차- 간단하게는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감사 내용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뭐 안건이나 그런 게 있으신 분들은 나중에 그 관, 지금 식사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관계자분들만 위에, 위에 오셔가지고 그 토론을 해가지고 뭐 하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 내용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십, 어, 이천이십사 년 말 기준으로 정기예금이 천이백사십오만 천 원이 있고요. 일반 예금이 이백만 원 정도 해서 합계 잔고가 천사백육십일만 원 정도가 있습니다. 거기 이십사 년 말 기준, 기준입니다. 그리고 원래 지금 어제 기준으로, 기준으로 그 금액은 지금 천오백만 원 정도가 지금 저희 문중 그 화수회 문중 기금으로 지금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거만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그 상세 내용은 나가실 때 필요하신 분들은 나가실 때 좀 프린트를 해놨으니까 그거 갖고 상세 내용 보시고 의문점 있으면 저한테 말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귀한 발걸음을 하신 호경 박사님한테 우리, 우리 여기 남포동 문중과 어, 우리 그 어, 집의 내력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어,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그 우리 호경 박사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저는 요 강 건너 마을인 용성면 덕천 일, 이에 살고 있는 김종국입니다. 예, 저는 어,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은 예, 제가 국문학을 전공한 그런 문학 박사라고 아마 최종원 예, 박사가 초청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막상 이곳에 오니까 정말 이 공란은 충절의 고장이고 또 임진왜란 때는 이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초계와 같이 목숨을 바쳤던 그 장본인 중에 또 한 문중, 즉 남포 최철견 선생과 같으신 분이 있었고, 또 아울러서 이 권역은 당시는 본래 자인현구역입니다마는 고려 현종 때 이 지역이 경주부로 속현이 되었던 그런 고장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는 여기 현이 없었죠. 경산현, 하양현은 있었지만 이곳은 경주부입니다. 그래서 이 자인현에 소속된 역사 기록, 기록에 보면은 모두가 경주, 또 경주 사람이다 이렇게 써놨죠. 그게 아마 어, 속현이 되었던 서러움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현은 비록 없었지만 자인현구 지역에 아까 문중 소개가 잠깐 있은 걸 알고 있습니다만은 원당에 거주하였던 분인데 사실은 원당이 아니고 자인 우록동 거주자입니다. 그래서 성제 최문병 선생이 역시 영천 최씨입니다. 저는 영천 최씨를 많이 알고 있습니다. 영천 최씨가 생소하다는 분은 정말 그 문중을 잘 모르는 분입니다. 영천 최씨가 얼마나 유명한 문중인지 여러분 잘 모르시는 모양인데 대단한 문중입니다. 아마 시조이신 최한 선생이 아마 그 영천에서 부원군을 하셨죠? 예. 그리고 이 본래의 문중은 경주 최씨로 알고 있습니다. 거기서 에, 아마 갈라져서 이렇게 여러 성바지로 나오는데 보편적으로 한 성에서 사람 수가 많고 문중수가 많으면 많이 갈립니다. 저는 가락국의 김수로 대왕의 칠십이 세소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제일 큰 파가 경파와 사면파가 있는데 무려 육백만 내지 칠백만 정도의 문중원이 있는 전국 최대 수가 많은 그런 문중입니다. 그런데 이 공란은요, 남포 선생이 연세가 칠십이 되었습니다. 칠십이 되었던 분이 나라가 위태로움을 알고 의연히 일어나셨다는 것이죠. 거기에 동조한 분이 그의 아들 인수 씨와 또 손자인 최준립 선생입니다. 그래서 이 세 분이 이 지역의 업역을 모았다는 것이죠.
이 곡란은 또 어병의 고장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요 강 건너면은 죽은 죽포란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곡강최씨입니다만은 본래는 전부 영천최씨하고 같은 문중이었습니다. 그 인구가 많으니까 갈렸죠. 그런 분인데 이 자인현에는요, 최씨들만 엄밀히 따지면 어병을 일으켰다는 것입니다. 이분은 최철견 선생은 전라도 도사를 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도사라는 것은 종 오품 내지 육품에 속하는 그런 벼슬입니다. 그런데 어떤 역할을 하느냐면 의금부로부터 명을 받아서 전라도 일대에 있는 모든 비리들을 감찰하고 감시하는 그런 관리입니다. 그런 역할을 하시다가 결국 이분이 임란에 창의하였고 또 나라를 위해서 우국 충정을 바쳤던 분입니다. 그래서 저는 같이 사는 이곳 그 용성인이지만 정말 이 영천 최씨를 존경합니다. 여러분, 영천 최씨의 그 위대한 옛 선조들을 위해서 함께 큰 박수를 한번 쳐주시죠. 예, 제 이야기는 앞에 간판에 보면은 안내 문안에 보면은 여러 가지 상세한 게 적혀 있습니다. 제가 이야기를 하려면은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리도록 되어 있고, 제가 아직 발표는 안 됐지만 용을 그리는 사람들이란 이런 글을 약 한 사백 쪽 가까이 되는 글입니다. 이것이 용성 가칭 제가 쓴 면지입니다. 여기에도 최철견 선생의 업적이 소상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이 책이 나오면 여러분들이 아마 더욱더 최철견 선생과 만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호경 박사님은 전 경산시 박물관장 하셨고 현재 대구대학교 상생문화연구소 교수로 계십니다. 예. 그리고 오늘 뭐 선물 내역도 많습니다. 밖에 여기에 뭐 한 스무 개 있는데 어, 세타필 로션, 텀블러, 세탁 세제, 단백질, 후라이팬 많습니다. 여러분들 상품 많이 타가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